날 주인으로 만나서 행복할까? 혹시 불행한 건 아닐까라는 과연 내 강아지가 지금 행복한 건지 아닌지 100% 확신할 수 있는 방법 8가지. 꼬리 흔들기는 대표적인 감정 표현이에요. 중요한 건 어떻게 흔드느냐입니다. 안녕하세요. 짱구누나입니다. 제가 제일 많이 받는 질문이 우리 강아지가 지금 행복한 건지 궁금해요 예요. 내 강아지가 진짜로 행복한 건지 아니면 그저 습관적인 행동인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날 주인으로 만나서 행복할까? 혹시 불행한 건 아닐까라는 고민이 들면 내가 더 잘해줄 수 있는 게 없을까? 잘못 키우고 있는 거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에 머리에 지진이 나기 시작하죠. 오늘은 강아지들이 정말 행복함을 느낄 때 하는 행동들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작은 행동에 담긴 진짜 마음을 놓치고 있다면 우리 강아지의 마음을 제대로 읽지 못할 수도 있잖아요. 과연 내 강아지가 지금 행복한 건지 아닌지 100% 확신할 수 있는 방법 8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행동은 뒹굴뒹굴 구르기예요. 강아지가 소파나 침대 위에서 몸을 이리저리 구르며 등을 비비는 모습 혹시 자주 보시나요? 단순히 간지러워서 그런 걸 수도 있지만 대부분은 지금 이 공간이 너무 편안하고 즐겁다는 신호일 가능성이 높아요. 강아지가 바닥에 몸을 비비며 구르는 행동은 익숙하고 안전한 장소에서 자주 나타나며 여기가 너무 좋아요 라는 마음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거예요. 스트레스 없이 마음이 느긋할 때 나오는 모습이죠. 다만 만약 자주 긁거나 몸을 바닥에 세게 문지르며 불편해하는 느낌이라면 피부 알레르기나 외부 기생충 같은 건강 문제도 의심해 봐야 합니다. 행동만 보지 말고 강아지의 표정이나 긁는 빈도까지 함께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두 번째 행동은 엉덩이를 들고 앞다리를 바닥에 붙인 채 엎드리는 자세예요. 강아지가 엉덩이를 번쩍 들고 앞쪽은 낮춘 자세를 할 때가 있죠. 이건 그냥 엎드린 게 아니라 지금 너무 신나요, 놀아줘요 라는 표현이에요. 이 자세는 놀이를 시작하기 전 강아지들이 보내는 대표적인 신호로 플레이 bow라고도 불립니다. 실제로 2016년 저널에 실린 논문에 따르면 이 자세는 강아지들 사이에서 놀이를 다시 시작하자라는 신호로 주로 사용된다고 해요. 예를 들어 서로 장난치다가 잠깐 멈췄을 때 한쪽이 이 자세를 취하면 상대도 다시 놀 준비를 하게 되는 거죠. 특히 보호자를 향해서 이 자세를 한다면 같이 놀고 싶어요 라는 초대장이니 짧게라도 반응해주면 강아지가 정말 행복해질 수 있어요. 세 번째 행동은 갑자기 방안을 전속력으로 뛰어다니며 급발진하는 행동이에요. 강아지가 갑자기 방안을 빙글빙글 돌거나 소파 위로 뛰어오르며 정신없이 달리는 모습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보호자 입장에서 왜 저래 싶지만 사실 이건 너무 신나서 주체가 안 될 때 나오는 행동이에요. 기분이 좋거나 스트레스를 풀고 싶을 때 에너지를 한 번에 확 쏟아내는 방식이에요. 주인이 집에 돌아왔을 때나 놀이 직후, 목욕 후처럼 에너지를 해소하거나 스트레스를 풀기 위한 행동으로 자주 나타난다고 해요. 단 이 행동이 너무 자주 반복되거나 혼자 있을 때마다 반복된다면 에너지 과잉, 스트레스 부족, 산책 부족 같은 원인이 있을 수 있으니 생활 패턴도 함께 점검해 보시는 게 좋아요. 네 번째 행동은 꼬리를 살랑살랑 흔드는 거예요. 강아지가 꼬리를 흔들며 다가오면 대부분 기분이 좋은가 보다 라고 생각하시죠? 맞아요. 꼬리 흔들기는 대표적인 감정 표현이에요. 그런데 중요한 건 어떻게 흔드느냐입니다. 실제로 2007년 이탈리아 바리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강아지는 기분이 좋을 때는 꼬리를 오른쪽으로 더 많이 흔들고 불안하거나 위협을 느낄 때는 왼쪽으로 더 많이 흔드는 경향이 있다고 밝혔어요. 또한 꼬리를 부드럽게 좌우로 흔들면서 몸 전체가 편안해 보인다면 그건 확실한 행복의 신호입니다. 반대로 꼬리를 뻣뻣하게 세우거나 빠르게 휘두르며 몸도 경직돼 있다면 흥분이나 경계심일 수 있어요. 또 다리 사이로 꼬리를 말고 있다면 두려움을 느낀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꼬리만 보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바디랭귀지와 함께 해석하는 게 중요해요. 다섯 번째 행동은 배를 드러내며 눕는 거예요. 강아지가 등을 바닥에 대고 배를 쭉 드러낸 채 누워있다면 이건 지금 엄청 편하고 안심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강아지에게 배는 가장 약한 부위인데요. 이걸 보호자 앞에서 무방비로 드러낸다는 건 여긴 안전해요, 나는 당신을 믿어요 라는 신호예요. 행동학 연구에서도 개가 배를 드러낸 채 자거나 쉬는 모습은 높은 심리적 안정 상태와 깊은 신뢰감을 의미한다고 설명했어요. 특히 보호자 옆에서 배를 보이며 잠든다면 그건 거의 최고의 칭찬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단 몸이 딱딱하게 굳어있거나 눈을 피하면서 배를 보여준다면 이건 나를 해치지 마요라는 복종의 의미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행동도 단독으로 보지 말고 표정이나 자세, 꼬리 상태까지 함께 살펴보는 게 중요합니다. 여섯 번째 행동은 보호자에게 스킨십을 요청하는 거예요. 강아지가 다가와 앞발로 툭툭 건드리거나 조용히 다가와 몸을 기대는 행동 자주 보시죠? 이건 단순히 애교가 아니라 지금 당신과 더 가까이 있고 싶어요 라는 아주 솔직한 표현이에요. 강아지가 스트레스를 느끼거나 긴장할 땐 오히려 스킨십을 피하려 하기 때문에 먼저 다가와서 기대는 행동은 그만큼 편안하고 행복하다는 뜻이에요. 이 행동과 관련해 2010년 일본 아자부대학 연구에서는 보호자와 눈을 맞추는 시간 동안 강아지의 옥시토신, 즉 사랑의 호르몬 수치가 상승한다고 밝혔어요. 사람과 마찬가지로 강아지도 접촉과 교감을 통해 정서적인 안정감과 유대감을 느낍니다. 이럴 때는 핸드폰을 잠깐 내려놓고 눈도 마주치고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세요. 짧은 순간이지만 강아지에게는 하루 중 가장 행복한 시간일 수 있어요. 일곱 번째 행동은 웃는 표정과 케이크하는 소리를 내는 거예요. 강아지가 입을 살짝 벌리고 혀를 내민 채 하하 웃는 얼굴을 하고 숨을 짧게 내쉬듯 케익 소리를 낼 때가 있어요. 이건 그냥 헐떡이는 게 아니라 실제로 웃고 있는 상태일 수 있어요. 실제로 강아지의 웃음소리를 녹음해 다른 강아지들에게 들려줬더니 그 소리를 들은 강아지들이 더 활발하게 뛰놀고 장난치는 반응을 보였다고 해요. 강아지도 웃음과 비슷한 소리를 낼 수 있고 그 감정이 다른 강아지들에게도 전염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죠. 그래서 강아지가 이 소리를 내며 밝은 표정을 지을 때는 그 순간이 정말 즐겁고 편안하다는 뜻이에요. 보호자와 교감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고요. 여덟 번째 행동은 보호자의 감정에 반응하는 거예요. 강아지가 보호자의 기분에 따라 행동이 달라지는 걸 느껴보신 적 있으신가요? 기분 좋게 말하면 꼬리를 흔들며 신나고, 우리가 지쳐 보이면 조용히 다가와 옆에 앉아 있어주는 모습, 보호자라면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단순히 우연처럼 보일 수도 있지만 사실 이건 강아지가 보호자의 감정을 정말 잘 읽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2024년 헝가리 대학 연구에 따르면 강아지는 사람의 표정, 목소리 톤, 그리고 땀이나 호흡에 포함된 호르몬 냄새까지 감지해 감정을 파악할 수 있다고 밝혔어요. 이런 감정인식 능력을 통해 강아지는 보호자와 감정을 함께 느끼는 정서 동기화 상태가 될 수 있다고 해요. 즉, 지금 강아지가 보호자의 감정에 이렇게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보호자를 신뢰하고 안정적으로 연결되어 있다는 뜻이고, 그런 상태 자체가 강아지에게는 행복한 시간인 거예요. 여기까지 오늘은 강아지가 진짜 행복할 때 하는 행동 8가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강아지의 행복은 말로 들을 수 없지만 행동으로는 충분히 느낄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8가지 행동이 나타난다면 지금 강아지는 나 너무 행복해요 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행복은 바로 보호자님이 만들어준 거랍니다. 이제부터는 강아지의 행동을 하나하나 그냥 넘기지 마세요. 왜 저런 행동을 할까 궁금해하고 지금 행복한 거구나 라고 공감해주는 것만으로도 강아지와 보호자의 관계는 훨씬 더 깊어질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여러분의 강아지는 어떤 식으로 행복을 표현하는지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도 사랑하는 우리 강아지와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